맛있어? 인시야? <laughs> 아우, 맛있어.
응?
아빠한테 간다니까 손 얼른 잡네.
와, 세상에.
<laughs> 세상에.
아빠한테 갈까?
아유, 귀여워.
없어.
아빠한테 갈까?
아빠 좋아, 좋아 난다.
아빠 오네. 아빠 오네?
시아 할아버지한테 갔어?
아니, 아빠한테 가자는 게는 온다. 손 내밀어. 아빠 하고 줘.
<laughs> 귀여워.
세상에.
<laughs>
아빠?
시아, 아빠 뽀뽀.
어. <laughs>
귀여워.
시아 할아버지 뽀뽀.
할아버지 뽀뽀해봐.
뽀뽀, 뽀뽀,
할아버지 뽀뽀.
시아 할아버지 뽀뽀.
뽀뽀. 안 해, 안 해, 아니야, 안 할 거야.
할머니 줘. 그 할머니 줘.
이거 마시면 다 내 거다.
어?
아니.
아니, 없어요, 그냥.
그 할머니 줘, 시야.
몇 개 사야 된다, 이거는?
또 줄 거야? 또 줄 거야? 헉, 가주세요. 어, 뭐야, 인사하는 거야?
<laughs>
지아야, 아빠 지갑에다 넣어. 여기다 넣어, 다시. 옳지. 아빠 주네, 그래도. 이것도 넣고. 다 주네.
<laughs> 들고 있을게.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해봐, 시야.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뒤 쳐다보는
여보세요?
수박이다.
여보세요.
시아 있어요?
아빠야, 씨, 아빠. 아빠. 시아 그거 넣을 거야?
시아 오자마자 영역 표시했어, 지금. 응아했어.
이거 있어?
응.
잘네.
거.
어, 이만 다시 와.
딱 앉는 거 봐. <laughs>
시아 거야. 먹어, 먹어, 먹어.
누가 건드려?
먹을 때는 건드는 거 아니야.
시아 먹어.
은행이도 딸기 못 좋아하잖아.
하나 줘봐.
줘도 돼. 줘도 되는데.
하나 줘봐.
조금만 줘, 조금만 줘.
아니, 시야 먼저 하나 먹여봐.
칼 줘봐봐.
아니, 그냥 먹어요, 그냥.
그냥 통째로 버려도 돼.
아니, 얘 잘라.
들었어? <laughs>
아, 뭐,
응.
딸기.
종이컵을 안 나왔구나.
종이컵 있어?
맛있어.
일회용품에 챙겨.
음.
응. 아유, 감사합니다.
얼음들이 하나씩 먹는 거야. 동생아, 이거 하나만 먹어.
어? 아빠 안주로 먹으면 돼.
오, 되게 좋네.
아빠는.
먹어.
안주로 먹으면 돼.
이거 나머지는 다시 할 거야. 은행이 앉아.
시아 어딨지?
앉는 거 몰라? 은행이 앉아. 은행아.
앉아. 은행이 앉아. 앉아서 기다려.
신났어, 지금.
옳지.
그러니까.
엄마 아빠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아니, 이렇게 가져가.
우리만 이렇게 좀 그러니까.
아, 이뻐라.
근데 똥기가 있는지 몰랐어.
<laughs>
난 딴 데 또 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야, 이거.
이거 벗어주면 돼.
야, 근데 이걸
빨리 입으면 돼.
엄마가 아까 나한테 엄마 것도 사오라 그랬잖아.
샤워지 그랬냐?
어, 사오지 그랬냐? 그랬는데.
아, 야.
이런 맛으로
귀여워.
마크맨이 뭐냐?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빠는 안 보여.
자기가 이거 벗고 입어야지.
달라 해봐.
오, 지가
주세요, 주세요.
와, 왜?
벗겨내지. 당신도 달라 해봐.
할아버지 딸기 하나 줘, 시야.
아버지, 여기 할아버지, 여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딸기 하나 드려.
아버지.
할아버지.
어머나.
나 아이들이 안 이러는데.
할머니도. 어머나.
아이고, 잘.
어? 시아 많이 먹어? 시아 많이 먹어? 뭐? 뭐? <laughs> 입 벌리고 달라드는 거.
시아 봐봐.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그거 알아.
입에 꼈나봐.
은행이도 먹고 싶어졌대.
은행이야.
네가 먹어라.
은행아.
아빠 손만 내려.
시 할머니도 매니큐어 발라줘야지. 아니, 요거.
할머니도 이거 발라줘.
매니큐어 발라주세요.
응, 여기다 이렇게 씩씩 해줘.
아이고, 거기다 바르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유,
에휴.
잘해요.
고마워.
시아, 아빠 한번 봐봐.
시야.
아, 이것까지 이거 닮으면 무겁다.
시야, 아빠 뽀뽀.
지 거니까 지가 왜 해야지.
아빠하고 뽀뽀한대.
엄마는 들고 다니고,
시야.
응?
할머니하고 하면 안 되고 아빠하고 뽀뽀한대.
엄마는 안 들고 다니고.
아빠 보래. 사진 찍는데. 나야.
은행 가자.
시아, 이리 와, 신발 신어.
그 시기까지 대부분 봉투까지 여기다 매달아 놨다.
원래 그렇게 해야지.
이거야. 지 거는 지가 해야지.
남자들 나가면 그렇게 해야 돼.
신발 신어. 앉아, 신발 신게 앉아.
나가. 여기선 안 돼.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야지.
우리도 나가자.
여기선 안 돼.
아이고, 열심히, 아이고. 이제 엄마야. 아빠 찍는 소리 들었지?
그치?
여름이가 할 거야? 어? 뭐야? 궁금해? 궁금해? 어? 뭐야 이게? 조개 껍질이지, 조개 껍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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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사진 찍을 줄 아네.
<laughs>
들으세요.
엄마 뽀뽀. 엄마 뽀뽀.
또 안아줘. 아이고. 우리 문 열려 있어? 열려 있어? 정수 네가 등치로 강하게 가려줘.
뭐야?
시아.
어?
할아버지한테 가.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묻었어.
아니야. 아니야.
선물이에요.
아니야.
시아가 선물이에요.
아니야.
할아버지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니야.
할아버지 사랑해.
아이씨.
도망가.
에이.
우와.
박스가 어마어마한데?
따라라라라.
오.
이거
빨리 열어보셔야죠.
열어봐야 돼?
네, 아버지 열어보세요.
오, 풍선이다. 오, 오.
오! 뭐야?
오, 올라가다 말어.
올라가.
올라가.
몰라.
올라가. 이거
너무 무거워.
올라가기 싫은가 봐.
무거워서, 무거워서.
아, 이거 꼬였어, 꼬였어, 꼬였어.
본인이 불어요.
내가 불어야 돼?
본인이 불어.
아빠가 불어야 돼?
내가 불어야 돼?
본인이 불어요.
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지 말고 올라가.
올라가기 싫은가 봐. 올라가기 싫은가 봐.
끝인가 보다. 왜?
왜?
에이?
아이?
어디까지 갈 거야?
가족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아버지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고맙다. 고맙다.
미니 생일 파티.
<laughs>
시아 박수.
자, 여기 들어가 앉아봐.
박수. 시아 박수.
박수.
자, 자 들어가 봐. 선물은 좋아요.
아버지 박수.
고마워요. 시아가 최고예요. 최고예요.
딱 맞네.
아니, 그러면 난 시아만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아이 예뻐.
안녕, 시아 안녕.
아이고,
시아 안녕. 할아버지 뽀뽀.
아니야, 뽀뽀는 안 해도 돼.
<laughs>
뽀뽀는 하면 안 돼.
야.
어이?
그치.
나는 아빠 나는 누나처럼 그렇게 못해. 용돈 쓰세요.
고맙다.
멋있다. 아빠 자식 잘 뒀네.
그래, 그래.
다음에 좀 더 많이 챙겨드릴게요.
<laughs> 고맙다.
자식 잘 뒀어.
아, 이제 해야 돼?
주머니 여기 있어요, 아빠.
<laughs> 알았어.
빨리 오지.
응.
너무 잘했죠.
아빠만 쳐다봐.
그러게.
오, 다리 펴야지, 시아.
너무 잘했죠.
응, 그렇지. 다리 펴고 있어야지.
말 알아듣는 거 봐.
응, 감사합니다. 근데 똑같은 12, 10이네.
어이구, 다리 그냥 막 뻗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뭐야?
안녕해야지.
가져갔는데 조커가 아니잖아. 그럼 아직도 오빠는 도둑인 거야.
네.
어메,
잘했어.
왜?
네가 안 가봐라, 그냥.
<laughs>
괜찮아.
그래, 알아서 해. 피해서 해.
아, 괜찮아.
오클로버.
없잖아.
그럼 드셔.
시야 삼촌도 줘.
시아 삼촌 가자.
삼촌도 줘야지.
이거 가자. 가자. 삼촌도 하나 갖다 줘.
아빠 섞어야 돼.
아, 섞어서.
먹고 섞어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삼촌 이제 제대로 이해했나 보다.
아.
어머나, 입에다 두 개 다 넣어주네.
<gasps> 입에 넣어줄 거야. 아유.
고마워.
바빠, 바빠. 제일 바빠.
바쁘네.
또, 또, 또.
빨리, 빨리 갔다가 또 줘야 되니까.
또 누구 주려고? 또 누구 주려고?
또 줘야 되니까.
아빠도!
감사합니다.
정수야, 카드 많아졌다.
점점 많아지고 있어.
아, 잠시만.
고스토이드?
준비됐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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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갑니다.
잠깐만, 나도 준비해야 돼.
파산이니.
Number one.
저 맞으면 파산이야, 그냥.
Number one. 오빠 마지막 끝나는 게요.
끝나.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놀러 왔는데. 놀러 왔는데.
죄송한데 할부는 안 돼요.
네, 여기 안 돼요. 미덕이 없어요.
아, 파산인데요.
홀쭉이와 통통이 같다.
뭐라고?
홀쭉이와 통통이.
민어맨과 조개맨이요?
정수야, 고개 살짝 돌려봐.
어우, 손 시려.
손이 너무 싫어.
아,
손이 너무 싫어.
숯에다 손 놓고 싶다.
<laughs>
진짜.
엎드려.
그렇지.
엎드려. 뭐?
와.
이게 이거도 있구나.
아빠는 나
아버님도 배고프다고 하셨거든.
아무거나.
앉아. 앉으세요.
가서 한잔 하고 가자.
아, 좋아요, 좋아요.
한잔 하고.
<laughs>
최고. 이런, 나도 젓가락 하나만.
다 같이 짠 했어?
응?
<laughs> 짠!
짠 해야지. 짠 내가 먹어보게. 짠.
짠! 시아도 짠!
건배. <laughs> 시아 건배.
<laughs>
마물 맛있어, 너무 금방 안 느껴져.
짜증나.
못 까먹겠네. 응.
음.
아들이 네가 싸서 먹어. 김치도 넣었어요.
슬퍼?
아니.
카드 뺐어, 시아가? 어, 감사. 잠깐만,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 승용차에서, 그 높이 때문에?
그렇지. 아유.
<laughs> 시아 어딨지? 시아 어딨지?
네, 안 돼.
시아 어딨지? 시아 어딨지? 아! 또 할 거야? 어? 엄마 해줄게. 손 빼. 어, 손 빼. 거기 손 넣으면 안 돼. 손 넣으면 안 돼. 어, 그치? 엄마 해줄게.
엄마 왜 엄마 안 줬어?
엄마 거는데?
자기, 그래도,
먹고 가자.
고기 좀 해가지고.
새우 다 먹고 가자. 새우 다 먹고 들어가자.
가만히 있어.
아, 어때요?
나 응?
개맛나지? 오빠.
그러니까 그 표현이 그렇단 말이야, 지금.
짠!
짠, 원샷, 원샷,
짠! <laughs>
아빠도 짠.
원샷.
짠! 짠!
좋은 거 가르치네.
<laughs> 짠해.
뭐, 러브샷 아니고? 짠! 진짜 미치겠네.
시작.
먹는 흉내는 다 내고 있네.
짠.
살아있네.
오늘 말 안 먹었잖아.
<laughs>
응.
오구오구?
응. 좋다.
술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시아야? 볼태기가 빡.
알았어.
어, 마셔. 고가, 고가.
아, 진짜 술 마신 것 같네, 얼굴이.
아.
시아, 주세요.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진짜 엄마 이거 들고 있을게. 아빠한테 주세요. 핸드폰 주세요.
주세요.
가끔, 가끔, 쿵쿵쿵쿵, 쿵쿵쿵쿵. 아, 갈 거예요?
<laughs>
응. 일로 와.
신났어, 시아.
일로 와.
춤출 거야?
손잡고, 손잡고 춤춰야지. 손잡고, 손잡고.
<laughs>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은행이 줘.
맥주 갖다 달라고 소리네요.
아니, 아니. 좀 이따가요.
먹어.
왜 하트 한 판 돌리고.
도가 은행인가?
먹어.
은행이가 도망갔다. 은행이가 도망갔어.
먹어. 은행아, 먹어.
은행이 도망간다.
시아, 은행이 아 이쁘다 해줘야지.
아이뻐.
잘했어, 잘했어.
많이 친해졌네.
아, 뭐가
그것도 못 듣는 숫자인데.
어떻게 아빠한테 저렇게 졌냐?
아, 그거는 절대.
응?
진짜 힘들어.
시아, 은행이 어딨어? 은행이 어딨어, 은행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은행이 어딨어?
은행이 안아주고 와.
이럴 때, 이렇게 놀았을 때 이걸 노리는데,
은행이가 피해다닌다.
결정적으로,
<laughs>
은행이로,
피해다녀.
시아, 윙크. 아이고, 이뻐.
시아가 좋아하는 노래네.
그러니까.
아, 가, 가, 이제 가. 가. 시아, 가, 이제 가. 엄마, 엄마, 엄마.
고모 어딨어, 고모.
엄마, 엄마.
먹고 점심도 밀가루 먹어도 괜찮아? 어? 하나?
그럼요.
이거 그 소스는 없어? 약간 소스 같은 거?
와, 크다.
시아 빠빠이.
시아, 안녕. 할아버지 안녕.
안녕. 아이고, 이거 봐. 아이고, 참나.
<laughs>
은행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은행아. 라, 라.
응? <laughs> 단증.
참 우리 집 식구들 먹성 좋은지 다 알아 이 새끼야.
맛있어.
할머니 머리 짧으니까 또 이쁘네.
뭐
그니까. 그니까.
심심할 시간은 없어.
네.
거기서 같이 앉아서 노는 게.
그래?
니들은 너무 가깝네.
내가 제일 재밌지.
다 재밌어 우리 새끼들.
이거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예요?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얼마나 이뻐.
응.
이쁜 짓도 해. 샤야. 예쁜 짓.
예쁜 짓 해봐, 예쁜 짓.
예쁜 짓 한번 해봐.
예쁜 짓 해야지.
예쁜 짓 해봐.
한 번만 보여줘.
낯설어서 못하지.
<laughs> 아니, 예쁜 짓 해야지.
예쁜 짓.
할머니, 시아 대신 할머니가 예쁜 짓 해야지.
예쁜 짓 어떻게 하냐.
어, 예쁘네. 하나, 하나, 이렇게. <laughs> 예쁜 짓.
나이스. 뒤에서 예쁜 짓 한다.
한다. <laughs>
아, 손녀.
어때?
아, 손부?
어때?
아, 손부지.
맛있어?
그러지. 아니, 하나가
아, 하나.
맞나?
야, 이렇게 나 생각도 안 했는데 이렇게 식구들 놀러 왔지냐.
깜짝 놀랐는데 엄마 올 거야. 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올 거니까.
아, 감사합니다. 시아 이거 봐. 할머니가 떡 주셨네.
암, 입에 초콜릿 묻은.
먹어봐. 먹어봐.
아니야, 엄마 천천히 잡수.
그래요. 엄마 드시라고 갖고, 할머니 드시라고 갖고 오면 돼요.
엄마.
걔는 다 먹냐?
오, 할머니 다 먹어.
어, 나오다가 천천히 잡수시면 돼.
다 먹고 살쪄.
혼자 못 먹어.
아니, 나눠서 드시라고.
떨어뜨리면 어떡해.
어메, 덩치가 두 배 차이네.
어? 그런 거 좋네.
가만히 있으면 입이 안 나가고 가만히만 있어.
딱 좋네.
할머니, 오빠 손 좀 봐봐. 오빠 손 엄청 크다?
원래 덩치가 있는데.
겁나 커.
내 손, 손 하나가 내 손 두 개만.
할머니 손. 애기 손이지, 애기 손. 어메, 보기만 해도 좋지.
엄마가 더 좋지. 나도 좋지만 엄마도 좋잖아.
그 말고,
어머니, 괜찮아. 노래 한번 시작.
노래 못.
얼씨구 좋구나. 나 따라해. 얼씨구 좋구나. 좋구나. 내가 알려줬잖아. 응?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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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땅에 떨어진 거.
지우도 장가 가서 손자 나면 내가 이뻐해줄게.
나를 닮아야 되는데 지우 닮으면은
아니야. 날 닮아.
아니, 지우 닮아도 이뻐.
아니지.
둘 다 좀 그래.
걱정 마라. 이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이제 엄마 안을까? 안 해. 앉아. 엄마 안아. 안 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laughs> 오이, 오이, 오이. 야, 멘티스. 엄마 안 와.
Nope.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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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